한 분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살이 너무 없어가지고 퀭했는데 전체적으로 볼륨 시술을 하시고 이뻐져서 결혼하신다고 저한테 꼭 와달라고 하셨던 분이 기억나고, 안녕하세요. 라미체 클리닉 이상영 원장입니다. 라미체 클리닉에서 쁘띠 센터를 전담하고 있고 콜라겐 주사, 실리프팅, 필러, 각종 스킨부스터 등 쁘띠에 관련한 모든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스킨부스터류의 시술 문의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즘은 정보화 시대이다 보니까 상당수의 고객분들이 병원에 내원하기 전까지 시술 관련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시는데요. 그래서인지 실리프팅은 시술 영상을 보시고 아플 것 같다고 좀 무서워하시고, 필러는 부작용 관련 영상을 보셔서 원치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모두 다 잘하면 아무런 문제도 없고 효과도 매우 좋은데 말이죠. 라미체에서는 타병원에서 취급하고 있는 스킨부스터 종류는 모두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나는 종류만 말씀드려보면 리쥬란 힐러, 베이비샷, 울트라콜, 스컬트라, 올리디아, 쥬베룩 등의 종류가 있습니다. 정말 많죠? 그중 가장 추천하는 건 당연히 저희 병원에 22년 노하우를 담아 개발하여 특허 출원까지 완료한 콜라겐 주사인 베이비샷을 추천드립니다. 베이비샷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DNA와 유사한 성분과 안티에이징 솔루션을 적절하게 배합한 라미체만의 스킨부스터인데요. 베이비샷을 진피층에 주입하게 되면 수일 내로 진피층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꺼진 부분의 볼륨을 개선하고 칙칙한 피부톤 개선, 짜글짜글한 잔주름 개선 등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20대 중후반부터 콜라겐을 생성하는 속도가 줄어들고 분해되는 속도는 빨라져서 매년 1% 안팎의 진피 내의 콜라겐이 줄어들기 때문에 동안 외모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필요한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특성이나 볼륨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시술 받은 날로부터 약 1개월 후부터 자연스럽고 탄력 있는 볼륨감이 서서히 생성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술 주기는 한 달 간격으로 총 3번을 권장드리고요. 이후 베이비샷이 유지되는 1, 2년 사이에 콜라겐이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위가 있으시면 소량씩 추가로 시술 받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아무래도 바늘로 피부 진피층까지 뚫고 들어가서 베이비샷을 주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술 당일에는 약간의 붓기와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베이비샷은 들어가는 입구만 바늘을 뚫어주고 캐놀라로 시술하기 때문에 통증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넣어준 만큼 붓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붓기가 있고 하루 이틀 지나면 콜라겐이 천천히 차오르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일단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주고 과한 부분을 줄여주는 정도. 너무 앞광대가 꺼져 있거나 볼살이 너무 없거나 이런 부분은 이제 우리 베이비샷이나 이런 시술을 해서 볼륨감을 조금 채워주고, 볼살이나 이중턱처럼 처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리프팅 레이저나 실리프팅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그 라인을 이쁘게 만들어주는 거를 저도 추천하고, 고객님들도 요즘은 과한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 만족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냥 기억에 남는 분은 한 두 분이 있는데, 한 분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살이 너무 없어가지고 퀭했는데 전체적으로 볼륨 시술을 하시고 이뻐져서 결혼하신다고 저한테 꼭 와달라고 하셨던 분이 기억나고, 또 한 분은 이제 할머니셨는데 다치셔서 교통사고 때문에 이제 피부 함몰이 좀 있으셨어요. 근데 그분도 이제 여러 가지 시술을 했지만 볼륨 시술을 해주면서 이제 라인이 이뻐졌기 때문에 손주분이 무서워해서 좀 걱정했던 부분을 해결했다고 기뻐하셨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오늘은 라미체의 22년 노하우를 담은 콜라겐 생성 촉진제인 베이비샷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베이비샷, 이게 예전부터 우리가 콜라겐 형성과 지방 이식할 때도 줄기세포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해왔던 저희가 최종적으로 집합해가지고 만든 게 이제 베이비샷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지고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미체 클리닉 이상용 원장이었습니다.